선풍기와 의자와 그 친구들을 한 번에 삼켜버렸습니다.
삼켰는데 그 공간이 아기 옥조.
아, 아기 욕조 안에서 일어나고 있는 일이었군요.
아기 옥조였습니다. 음.
아.
네.
어, 의자에게 말했습니다. <laughs> 우리 여기서 행복하게 지낼 수 있는 방법을 찾자고 말했습니다.
찾자고 말했는데 거기서 이제 뱃속에서 우리는 너무 공간이 좁아서 세상 밖으로 툭 튀어나갈까? 라고 말했습니다.
어, 그랬구나.
그러면 고래 뱃속까지 어, 같이 들어갔던 의자와 선풍기는 역경을 이겨내고 둘도 없는 단짝 친구가 되었습니다.
우리는 안 나간 줄 알았어. 음.
서로 손을 잡고 화이팅을 하며 행복하게
에?
네.
저 푸른 초원에
저분은 초원에.
뒹굴면서 같이 놀고 있습니다.
네.
나는 그래서 계속 선풍기 의자만 돌길래 아 얘네들만 갖고 노는
아, 얘, 얘
아니요,
건가 보다 그랬지.
주인공.
그건 없어요. 여기에는 이제 뭐 제약이나 그런 거 없이 여기에 누가 들어와도 되고 우리가 추구하고 싶은 대로 마음껏 이야기를 한번 펼쳐볼 수 있습니다.
음, 그쵸. 음, 음. 알았어.
자, 그럼
나는 의자가 나가야 되는데 나가는 사람이었어.
아
30m 앞에 낭떠러지입니다.
에따 모르겠다.
달렸습니다.
네, 브레이크를 밟는다는 게 엑셀레이터를 딱 밟았습니다.
네,
네.
어.
깊은 바닷속으로 풍덩 떨어졌습니다.
아, 거기가
아, 깊은 바닷속으로.
아, 그러자 빨간 자동차는 수륙양용 자동차가 돼서 어, 옆에 고래와 같이 헤엄쳤습니다.
바다였군요.
우리 이왕이면 우리 바다 여행을 한번 해볼까?
병궁에 가서 신청이에게 많은 이야기를 듣고 싶어 하면서 둘이서 여행을 떠났습니다.
거북이를 만났는데 아가 이게 웬일입니까? 거기 거북이 등에 토끼도 있었습니다.
그 여우 같은 토끼는 거북이한테 꼬셨습니다. 바다도 좋지만 우리 이 세상 밖으로 나가면 모든 새들이 많단다. 거기 가서 한번 놀아볼까? 하고 이야기했습니다.
니네들은 참 세상을 좋아하는구나. 나는 여기 아직 구경도 다 안 했는데.
얘기로 해서 거기다 지난주에 스케치해서 가지고 오셨어요.
그 마지막에 그 혜수님이 거기서 이렇게 그림 그리는 것도 나와도 되고 뭐.
네, 이야기 주제는 어, 당신이라면 입장 바꿔 생각해봐 이런 타이틀로 가면서 재활용에 대한 거 그리고 쓰레기를 그냥 버리지 않는 거 사람들이 여기에 이야기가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네.
또 쓰레기들이 막 버려져 있고 그거를 이제 사람들이 와서 막 뭐 하고 그러다가 이거를 중간에 이제 가구들끼리 가구와 사람들이 대화를 해도 되고 쓰레기 봉투와 가구가 이야기를 해도 되고요.
음. 네.
아니 그렇게
네.
쓰레기끼리 대화를 하는 거 그리고
어, 넌 언제 왔어?
어.
어 좋다 좋다 아, 어, 아, 어, 어.
너 어느 집에서 왔어? 이렇게. 응.
넌 언제 왔어?
그러면은 작동할 때 딱딱딱딱
딱딱딱 어, 어.
아, 그 90도단가 뭐 3시 방향에 목이 이렇게 아파서 부러져서 못
이러고 있어요.
음, 음,
서니까 나왔어. 이런 식으로 하면 그때 뭐 또 맥가이버가 나타나서 내가 봐줄게.
예.
내가 고쳐줄게.
주제가 나오고 소재가 나오니까 대사가 그냥 술술 나오죠.
음, 어. 대사가
그 대사는 전혀 어렵지가 않아요.
네.
재밌는 이야기, 쓰레기들의 대화만 해도 10분 아마 충분히 가죠.
그렇죠.
그런데 저희가 여기다가 이 쓰레기들 이야기뿐만 아니라 여기서 이제 젊은 세댁들의 음식물 막 버리는 것도 나올 거고 아니면
음. 예, 예, 예.
30분도 가겠네.
네 이야기 충분히 다 나와요.
음, 음, 음.
맥가이버도 나와요?
어 맥가이버도 나오고요.
맥가이버 나와야지.
흥부마누라까지
맥가이버도 나와?
나와야 돼.
나왔어요.
홍보 마누라도 나와야 돼.
쓰레기.
어.
이야기들 이렇게 쭉쭉쭉 나왔었습니다.
나, 난 바퀴벌레 됐어, 벌써.
네, 바퀴벌레 하시겠다고. 어, 멋있는 바퀴벌레 저희 때깔 좋은 바퀴벌레 나올 거고 먹을 게 너무 많아서 이 동네.
아, 폐역.
음, 음, 어, 뭔가. <laughs> 네, 그, 음,
넌 안 돼. 넌 망가뜨린다.
바퀴벌레가 와서 먹어봤더니 먹을 게 없어.
네. 음.
너무 지저분해가지고.
아.
마을에 있는 이야기를 가지고 한번 주제를 다뤄봤는데요. 여기가 지금 주안 삼동이 재개발 지역으로 묶임으로 인해서 많은 버려져 있는 가구들 또한 활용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제, 그러니까 전 전기 제품이라든지 많은 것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버리고 가는 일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그러한 이야기를 우리가 서로 내 입장이 되어서 당신이라면 정말 이렇게 할 수 있는가라는 이러한 이야기들을 주제로 삼아서 이야기를 많이 나눠보았습니다.
지금 스토리가 대략 나와서 이걸 가지고 다음 주에는 저희가 줄거리 대, 즉흥극을 몇 가지 이용을 하면서 대사 만드는 걸 몇 개 하면서 앉아 있다가 불 딱 켜지면서 그 안에서 대화가 일어날 수도 있으니까요.
와우. 음, 응, 음, 음, 음.
아니면 움직일 수 있어요. 바람이 불어서. 다양한 이야기를 이제 만들 수 있는 대로 저희들 다 수집을 해서 한번 만들어 보고 그 중에서 아 요거는 없어도 되겠다는 걸 추려내서 추려내고 또 압축을 내용을 압축을 시키면 저희들 10분으로 충분히 돼요.
네,
한 10분에서 15분은 안 넘어가야 되고요.
네,
그리고 압축하면 충분히 이야기가 만들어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전체적인 시나리오 시업이 싹 다 나왔어요. 이제 여기 안에다가 대사 입히고 안에서 어떤 이야기를 할지 진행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와. 벌써 한 3주간에 걸쳐서 이야기들이 스토리가 나온 것 같아요. 쓰레기뿐만 아니라 바퀴벌레들의 대화도 한번 만들어봐도 될 것 같아요. 그러면 그 이야기 중에서 쓸만한 대사들이 꽤 많이 나올 것 같고 그 즉흥극으로 다음 주에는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와 수고하셨습니다.
아,
저희도 그럼 오늘 다 같이 한번 해볼까요?
네.
자 주안 3동 당신이라면 화이팅!
당신이라면 화이팅!